문 열고 밖으로 나가면 이제 옥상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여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행부TV 여러분. 오늘은 가성비 전세집을 구경 한번 왔습니다. 이 건물에 3층이라고 하니까요. 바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가 3층이라 꽤 높아요. 계단도 꽤 높고 조금 무섭네요, 저는. <laughs> 일단 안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저희가 자주 보여드렸던 외벽입니다. 외벽에 여기 벽 위쪽으로 이렇게 샤시를 대서 창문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현관 입구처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보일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옥상도 단독으로 쓸 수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 들어와서 계단이 있는 거니까 요 3층만 옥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집 내부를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현관입니다. 신발장 같은 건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 입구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앞에 세탁기가 보이는데요. 현관 앞에 세탁기를 놓는 집입니다, 여러분. 세탁기 놓을 데가 여기밖에 없으시대요. 그래서 여기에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냉장고, 그 다음에 부엌 이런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장이 엄청 크죠. 드레스룸 장농장 아니고 싱크대 옆에 있는 장이니까 그릇 같은 거 쭉 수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반대편은 거실입니다. 여기가 16평이거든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구조인데 거실에 소파랑 TV 놓을 수 있는 정도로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창문 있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옆에 건물 view입니다. 그래도 창문 열고 바로 벽이 보이는 건 또 아니니까 답답하진 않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작은 방 옆에 조금 더 큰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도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창문이 아까 그쪽 방향으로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현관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있는데요. 한번 볼게요. 아, 화장실이 조금 아쉽네요. 세면대가 따로 없고 이제 저쪽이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이면서 수전이 달려 있기는 한데 세탁기를 놓으면 샤워할 공간이 부족해서 밖으로 빼신 것 같고요.
휴지 걸이도 없어요.
아, <laughs> 아, 문 열고 써야 됩니다. 여기 신발장은 없지만 거울이 있어서 외모 체크. 외모 체크. 옥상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 엄청 좋아요. 옥상 올라오는 길에. 왜냐면 막혀 있으니까 비 오거나 눈 와도 옥상을 그냥 바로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이 이렇게 따로 돼 있어서 문 열고 밖으로 나가면 이제 옥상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여는 거야? <laughs> 밀어서 여는 거였습니다. <laughs> 오, 되게 아늑하고 되게 좋아요. 오, 지금은 겨울이라서 뭘 안 갖다 놓으셨는데 뭔가 나만의 공간으로 쓰기 아주 딱 좋습니다. 여기도 좀 정리를 하면 화분들이 막 듬성듬성 있긴 한데 정리하면 뭐 테이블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여기 뭐 파라솔 테이블이 있긴 하지만 좀 개성 있게 꾸미면 되게 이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오늘 본 집은 상가 건물 총 3층 중에 3층 건물이었습니다. 3층이기 때문에 옥상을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었던 집이고요. 전세가는 정말 저렴합니다. 단돈 5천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laughs> 전세는 5천이고요. 주인분이 가격을 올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뭐 올수리 이런 건 아니지만요. 자, 가성비 있는 전세 5천짜리 집 저희가 구경했습니다. 전용은 16평 아까 말씀드렸고 방 3개, 거실 따로 있고 화장실 하나 있는 구조였습니다. 또 좋은 점이 여기 큰 길이 바로 앞에 있거든요. 앞으로 나가면 지하철 2호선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뒤쪽에 보면 또 그 지하철 앞쪽에 바로 중학교랑 이쪽 뒤쪽으로는 초등학교, 이렇게 좀 학군도 좋고 또 걸어서 10분 정도 거리에는 가좌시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아주 좋은 그런 가성비 있는 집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
저는 저기가 301호인 줄 알아서 직진 방향으로 301호인 줄 알았어요. 근데 왼쪽이었습니다. 천국 갈 뻔.